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뭐다? 그러니까 꼭 이만큼 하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인 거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건 최소한이에요. 되게 조금. 요만큼만 해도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되게 사소한 거잖아요. 자, 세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서 뭔가 한 동작을 다섯 번에서 한 열 번 정도 반복을 하는 겁니다. 되게 뭔가 생뚱맞죠, 그죠? 자, 생뚱맞은데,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 Extreme Ownership의 저자 이자미 해군 특수부대 네이비실 팀의 최우수 지휘관으로 이라크 전쟁에서 가장 많은 훈장을 받은 조코 웰링크. 어, 되게 이름, 어, 설명이 되게 길어요, 그죠? 자, 이 사람은, 자, 이 사람은 경쟁자들이 일어나기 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훈련을 한다. 거창한 게 아니라, 거창한 게 아니라 가벼운 스트레칭을 일 분 이내로 한다. 가벼운 스트레칭을 일 분 이내로 한다. 자, 타인보다 먼저 깨어 있다는 사실, 타인보다 뭔가 먼저 했다는 사실이 그의 삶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강력하다. 음? 나 또한 그와 몇 차례 만난 뒤 이 방법을 쓰기 시작했다. 이 시간에 하는 오에서 십 회의 반복은 운동이 아니다. 상태 준비와, 상태 준비와 잠을 깨기 위한 것이다. 단 삼십 초라도 몸을 움직여서 잠을 깨우면 기분에 극적인 영향을 미치고 산란했던 정신도 가라앉게 된다. 자, 내가 선호하는 동작은 팔굽혀펴기다. 팔굽혀펴기. 자, 이거라면은 잠들었던 신경계가 멋지게 깨어난다. 자, 그런 다음에 세계적인 동기부여가이자 밀리언셀러 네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의 작가 앤서니 라빈스처럼 삼십 초에서 육십 초 동안 찬물로 샤워를 하곤 한다. 결국에는 이 세 번째는 뭐냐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한 동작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스트레칭을 잠깐 해도 되고, 아니면 뭐 팔굽혀펴기를 잠깐 해도 되고, 아니면은 찬물 샤워를 뭐 한 일 분 정도 잠깐 해도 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것은 뭔가 운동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어, 잠을 깨우기 위해서, 몸을 움직여서 한 삼십 초에서 한 일 분 정도 몸을 움직여서 잠을 깨우기 위해서, 어, 이렇게 하는 거죠. 제가 옛날에 다녔던 학원 원장님도 이랬거든요. 아침에 네 시 반에 일어나서 항상 찬물로 샤워하신다고. 아니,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찬물로 아침에 꼭두새벽에 이렇게 하시지? 아, 되게 정정하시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연세가 있으신데도. 음, 그렇게 앤서니 라빈스도 그렇게 한다. 그죠? 음, 저도 솔직히 찬물 샤워는 못할 것 같고 찬물 세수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찬물 세수 혹은 뭐 팔굽혀펴기 한 번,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간단하죠. 그죠? 뭐 찬물, 네, 세수라든지 뭐 샤워는 뭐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 말고 뭐 약간 그렇게, 어, 그렇게 하면 잠은 확 깨겠죠. 찬물 샤워까지 해버리면은 잠 진짜, 어, 확 깨겠죠. 아니면은 뭐 스트레칭도 괜찮고, 자, 스트레칭도.
어, 음. 팔굽혀펴기 한 번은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자세 잡는 게 아까울 때. 근데 팔굽혀펴기 한 번만 해도 정신이 확 들어요. 그렇지 않아요? 혈액순환이 확 되면서, 네, 한 번만 해도 충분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운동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니까. 잠 깨려고 하는 거니까. 뭐 근데 내가 자신 있어? 그러면 한 열 번 하시고. 근데 한 번만 해도 충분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뭐다? 그러니까 꼭 이만큼 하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인 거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건 최소한이에요. 되게 조금. 요만큼만 해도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되게 사소한 거잖아요. 이부자리 정리, 명상 십 분, 그리고 팔굽혀펴기 한 번, 혹은 아니면은 뭐 스트레칭 일 분. 되게 쉬운 거. 요 정도 하면은 인생이 바뀔 수 있다. 되게 사소한데, 이 되게 사소한데 내가 바라는 커다란 기회들이 숨어 있을 것이다. 어, 그런 의미에서 좋은 거죠. 음. 자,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어, 차를 마셔라입니다. 차. 자, 타이탄들은 아침에 차를 마신다. 자, 아침에 마시는 차는 인지능력 개선과 개선과 지방분해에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이다. 그 덕분에 나 또한 차를 즐기게 됐다. 당신에게 추천하고 싶은 차는 보이차 또는 용정차이다. 자, 용정차는 뭐 녹차의 한 종류라고 하고요. 음. 보이차는 이제 중국의 유명한 차죠. 그래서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상명제 놀러 오시면은 저는 이제 여러분한테 보이차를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보이차가 좋더라고요. 네. 좋아서 네, 그거 드리고 싶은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아침에 차 한 잔의 여유, 커피 말고 차 한 잔의 여유를 하면 좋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자세하게 설명은 안 하겠지만 아침 일기를 써라. 저녁에 쓰지 말고 아침에 일기를 써라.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일기를 쓰거나 뭐 일지를 쓰거나, 우리 이제 포라클 컴퍼니에다가 이제 포밀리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지를 매일같이 쓰잖아요. 뭐 내가 마음 공부한 일지들, 내가 어떻게 마음 공부를 하고 있고 어떤 걸 느끼고 있고 이런 거 쓰잖아요. 근데 그게 굉장히 좋은 게 뭐 예를 들면 이제 어제 하루를 내가 어떻게 보냈는지도 정리가 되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떻게 보낼지 다짐도 되고 계획도 되고, 그죠? 그렇게 정리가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을 쓰는 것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다고 하는 책들이 있을 만큼 이 글을 쓰는 것의 힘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일기를 쓴다고 해요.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일기를 쓴다. 근데 그 일기라는 게 굉장히 뭐 자서전이나 뭔가 그 뭐라고 하죠? 어, 그 사람들의 일대기를 뭐라고 하더라? 수필을 쓰는 것처럼 그렇게 뭔가 거창하게 쓰는 게 아니라 정말로 그냥 나만 볼 것처럼 진짜 막 글씨도 그냥 막 쓰고 그냥 막 사사로운 내용도 막 쓰고 그렇게 일기를 쓴다, 매일같이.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왜? 내가 그렇게 했을 때 내 뭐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정리할 수도 있고, 내가 어떻게 하루를 보내고 있는지 점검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앞으로 어떤 삶을 펼쳐나갈 것인지 그런 것들에 대한 계획이나 다짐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글을 매일같이 쓰는 거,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아, 밖으로 끄집어내는 작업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웃긴 게 보면은 이제 제가 이제 솔루션 이런 것들 하면서 상담을 계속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수천 명의 포뮬리들을 만났어요, 여태까지. 그죠? 한 사, 오 년 동안 수천 명을 만났는데 그 포뮬리들과 얘기를 해보면은 그러니까 그 답을 다 본인의 내면에 갖고 있는데 그 답이 있는 걸 몰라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여러분들이 방을 막 어질러핀 거예요. 막 여러분들이 삼십 년 동안 어질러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방에 뭐가 있는지 모르는 상태인 거예요. 어? 그러니까 들은 건 많은데 그걸 어디다 써야 되는지, 그게 있긴 한지 그걸 모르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내, 제가 막 정리를 해주고, 그래서 어 여기 안에 여기 이런 게 있어요 하고 말을 해주면은 깜짝깜짝 놀래요. 아, 맞다 하면서, 어, 내 안에 이런 게 있었지 하면서. 그러니까 어, 오 년 전에 샀던 손전등을 찾았네? 책상 밑에서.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 거죠. 어? 내 안에 다 있는데 근데 어 없을 거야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와, 너무 나, 지저분하니까, 방이 너무 지저분하니까 내 안에 필요한 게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황. 어? 근데 그런 것들이 내가 이제 글을 쓰면서 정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다. 제가 봤을 때 제가 하고 싶은 거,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섯 개를 다 할 필요 없고 세 가지 이상만 하라고 했잖아요. 세 가지 이상만. 그럼 저는 솔직히 어, 이부자리 정리랑 명상, 그리고 뭐 간단한 이거, 간단한 이제 움직임, 여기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지 못할 것 같아요. 눈 뜨자마자. 그거는 이제 점심이나 이럴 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일기도 저는 밤에 쓰는 게 전 좋아서, 그래서 요게 세 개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개. 세 개. 어. 보통 이제 밤에 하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해요. 밤에 하시던 분들은 같이 밤에 씁시다. 괜찮아요. 어. 밤에 해도 돼요. 네. 꼭 뭐 그거 아침에 해야 되나. 뭐 아침에 하라고 추천한 건데 밤에 해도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음. 어, 자, 좋은 성과를 기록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우울해지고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자, 이 책에 등장하는 타이탄들이 권유하는 처방을 한번 그런 순간에 활용을 해봐라. 뭘까? 자, 이런 타이탄들이 우리가 막 우울하고 하, 절망의 나락으로 빠질 것 같고 막 그럴 때 뭘 하라고 할까요? 응? 자, 간단하다. 그들은 한 가지 규칙에 집중을 하라고 말을 한다. 자, 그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일 한 가지, 한 가지에 두 시간에서 한 세 시간 정도를 집중하면은 썩 괜찮은 하루를 살게 된다. 자, 슬럼프 탈출에도 효과 만점이다. 자, 주의할 것은 여기서 십 분, 저기서 십 분, 이런 식으로 막 조각을 모아서 그렇게, 어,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을 만들면 안 된다는 것이다. 자, 한 번에, 한 번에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을 확보를 하면은 빠른 속도로 다시 성과를 내는 영웅적인 날들로 복귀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자, 두세 시간을 한 가지에 집중을 하면은 반드시 그날 한 가지의 성과는 남길 수 있다고 타이탄들은 한 목소리로 막 입을 모아서 얘기를 한다. 자, 나는 최선의 노력을 했음에도 절망의 구덩이에서 빠질 때마다 한 시대를 풍미한 작가 커트 보니것의 말을 떠올린다. 나는 글을 쓸 때마다 팔다리가 없는 상태에서 입에 크레용을 물고 있는 기분이 든다. 자, 작가시니까 이제 자리에 앉아서 글 쓰다가 딴 걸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팔다리가 없어서, 어, 글을 쓸 수밖에 없어 라는 생각으로 글을 쓴다는 거죠. 자, 최고 중에서도 최고로 평가받는 사람들도 내가 만나보니 별거 없었다. 자, 단 한 가지 규칙만 배우면 충분하다. 그들이 키운 팔 할 대부분은 딱 한 가지였다.
자, 성과를 내는 날이 그렇지 못한 날보다 많이 있다는 거. 더 많게 만드는 거. 성과를 내는 날을 성과를 내지 못하는 날보다 더 많이 만드는 거. 자, 그러니 세상을 너무 과대평가할 것도 없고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할 일도 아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뛰어난 사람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근데 이것조차 못하는 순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일단은 이제 성공한 타이탄들은 어, 너무 우울하고 절망적일 때, 그럴 때, 그럴 때는 딱 내가 딱 집중을 해서 딱 마음을 모아서 두 시간에서 한 세 시간 정도만 그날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 요거 한 개, 요거 한 개만 내가 성공적으로 해내겠다 하고 마음을 굳게 먹고 밀고 나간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정작 해내고 나면은, 해내고 나면은 결국에는, 결국에는 내가 어, 계속해서 영웅적인 성취들을 해내왔던 그런 성공적인 나날로 금방 돌아갈 수 있게 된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여러분도 이제 과거를 돌이켜보면 생각이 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열심히 했던 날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내가 어, 운동을 열심히 했거나 공부를 열심히 했거나 아니면 음악을 열심히 했거나 춤을 열심히 췄거나 어떤 뭔가를 열심히 했을 때, 그때 그 열심히 하는 것을 한 두 시간에서 한 세 시간 정도 열심히 하면은 그 뭔가 내가 마음이 딱 이렇게 집중이 되고 모이면서 뭔가를 열심히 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가동이 되면서 그걸 끝내고 나서도 다른 걸 뭔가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이제 메커니즘을 경험한 적이 있을 겁니다. 그죠? 근데 그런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맨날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맨날 뭐 두 시간, 세 시간 어떻게 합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뭔가 하다가 슬럼프가 오면은 그럴 때는, 그럴 때만이라도 한 두 시간 정도로 진짜 이 악물고 한번 해보라는 거죠. 음. 딱 굳세게 마음 먹고 내가 막 예를 들어서 두 시간 동안 글을 쓰겠다. 그러면 두 시간 동안 글을 쓰는 거예요. 딴짓 안 하고 뭐 핸드폰도 안 보고 뭐, 어? 뭐야 갑자기 뭐 웹툰을 들어가서 보지도 않고 막 갑자기 에스엔에스를 확인하거나 이러지도 않고 그냥, 그냥 그 두 시간 동안은 그 일 한 가지만 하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말은. 어. 그냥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그래서 아, 이런 방법도 있고, 아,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추천하니까 내가 너무너무 힘들면은 그때 한번 해보는 거는 나쁜 거 아니잖아요. 해봤을 때 나랑 잘 맞으면 계속 하는 거고, 아니면 뭐 내가 원래 하던 방법이 더 잘 맞는 것 같아. 그럼 그 방법 하면 되는 거죠. 음. 자, 매트는 많은 언론으로부터 인터넷 사업을 통해서 억만장자가 된 아이콘으로 소개가 되어 왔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그를 완전히 표현하기엔 부족하다. 내가 만난 매트는 부자라기보다는 현자에 가까웠다. 현자에. 음. 자, 매트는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습관에 대해서 묻는 내 질문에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자, 억만장자가 된 아이콘인데 현자에 가까운 사람이래요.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인 거죠. 자, 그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습관, 어, 당신한테 가장 중요한 습관은 뭡니까, 매트? 라고 물었을 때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 음? 자, 그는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는 팔굽혀펴기 일 회를 꼽았다. 맞다. 딱 한 번이다. 여러 번이 아니라 딱 한 번. 자, 그는 말한다. 아무리 늦게까지 일을 했더라도 또 세상이 아무리 어수선하더라도 팔굽혀펴기 한 번을 못할 만큼 힘들기는 불가능하다. 자, 목표와 계획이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자, 가장 중요한 것은 목표와 계획을 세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변명의 여지를 없애는 것이다. 변명의 여지. 내가 너무 피곤해서 못한 거야. 오늘은 몸이 안 좋아서 못했어. 오늘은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요런 핑계를 못하게, 음, 그렇게 계획을 세워야 한다. 어? 안 그러면 핑계 대고 있으니까 오늘 너무 바빴잖아. 춘카야, 너도 알잖아. 너가 얼마나 바쁜지 너도 잘 알잖아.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변명의 여지가 없게끔 한 번 하자. 한 번. 한 번 할 수 있잖아. 아무리 바빠도 한 번은 못하겠어? 이렇게. 어? 그래서 앞에서도 그랬잖아요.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이부자리 정리 십 초, 명상 뭐 십 분, 뭐 일어나서 팔굽혀펴기 뭐 한 번, 이런 식으로. 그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변명의 여지 없이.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몸이 안 좋아도 할 수 있잖아요. 한 번 정도는. 어? 자, 그래야 달성할 수 있다. 일단 쉽게 쉽게 습관을 들게 하는 것이 핵심이다. 습관이 되고 나면 두 번, 세 번, 열 번, 백 번 늘려나가도 어렵지 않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일단 하고 나면은 그러면은 그게 습관이 돼서 늘려나가기 쉽다. 그러니까 변명의 여지가 없도록 일단 최소한만 시켜라. 나한테 계획을 세워라. 저는 플랭크 일 초 해보려고요. 아, 플랭크 일 초면 딱 이렇게 일 끝. <laughs> 플랭크 하면서 웹툰 보면 시간 잘 가요. 말도 안 되는 소리. <laughs>